케이에프 이십일의 숨겨진 반전에 인도네시아는 완전히 퇴출되었다. 최근 한국산 사 점 오 세대 케이에프 이십일의 놀라운 반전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케이에프 이십일이 남해 상공에서 천 번째 출격 비행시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영상이 국방부 채널을 통해 올라왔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씨제이 일 호기의 초도 비행 이후 약 이 년 사 개월 만에 달성한 것으로 일수로는 팔백육십구 일, 대략 하루에 일 점 일 호의 비행을 수행한 셈입니다. 특히 기본적인 기동만이 아닌 공중급유, 공대공 무장발사, 에어쇼 참가 등 고난도 시험을 포함해 다양한 비행시험을 완벽하게 수행하며 기술적 완성도를 드러내었고, 단 한 번의 오작동 및 기계적 결함이 없었다는 것도 매우 긍정적이었죠. 항공기 개발은 복잡한 기술이 결합된 영역으로 완벽한 설계와 조립 과정에서도 예상치 못한 변수 하나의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 년 사 개월간 천 번의 소티 동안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었으며, 이는 모든 과정에서 세계적 수준의 안전성 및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것이 입증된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체 체계 개발 중 예정된 소티는 총 이천 회, 앞으로 남은 절반의 과정을 이천이십육 년 안에 끝낼 것이며, 이를 위해 시제기 조종사도 열다섯 명 안팎으로 크게 늘릴 예정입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세대와 에프에이 오십 세대가 나란히 편대 비행을 하는 모습은 가히 장관이었는데요. 국산 초음속 전투기들의 비행 모습 보고 국뽕 차오르면 개추. 그러나 여기에 한 가지 옥의 티도 있었습니다. 아직도 인도네시아 국기가 떼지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요. 일각에서는 뭐 인도네시아가 한국 방산 수출에 물꼬를 터준 고마운 나라라던가 수조원이 오가는 방산 특성상 신뢰가 핵심이기에 사업을 무산시키기 어렵다는 가짜는 말을 꺼내기도 합니다. 만 그 신뢰를 먼저 저버린 곳이 인도네시아이며 심지어 떨어진 신뢰를 다시 구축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고 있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주요 데이터를 유에스비로 반출 시도한 인도네시아 엔지니어들에 대한 국내 수사가 장기화되면서 현재 인도네시아는 똥줄을 타고 있는데요. 수사가 심화될수록 위 사건이 단순히 엔지니어들의 일탈이 아닌 고위급이 연루된 대형 스캔들일 가능성이 대두됨에 따라 인도네시아 군계와 정계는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정치권 및 고위직의 개입이 입증된다면 국제사회에서 기술 유출국으로서 낙인은 피할 수 없을 것이며, 이는 앞으로 인도네시아와 제삼국의 방산협력에 지대한 차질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일까요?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 당선인은 수사 장기화에 불만을 표출하며 대놓고 한국을 패싱하고 있습니다. 아니 누가 누구를 패싱하는 거야? 취임 전 중국, 일본, 미국, 인도, 프랑스, 브라질 등 주요 국가를 순방하면서도 경제 외교적으로 중요한 한국만 방문하지 않았는데요. 관계자들은 이를 두고 수사 장기화 불만을 우회적으로 표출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나 친중 성향의 프라보워가 당선됨에 따라 만에 하나 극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 미납이 타협되더라도 추후 우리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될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프라보워는 당선 직후 헐레벌떡 중국으로 달려가 시진핑을 접견하였고 무려 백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또한 외신들은 프라보워가 당선됨에 따라 중국의 젠십 씨 전투기가 인도네시아 구매 목록에 올랐다는 보도까지 내었죠. 특히나 이번 십일월에 열린 지이십 정상회의에서는 유럽의 중국, 프랑스 대통령과 가장 긴 회의 시간을 가졌는데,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인도네시아가 구매한 다수의 라팔 전투기 제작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라면서 이천이십육 년 초에 인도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과 같은 급의 전투기인 라팔을 총 사십이 대, 삼 차에 걸쳐 구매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첫 번째 계약은 여섯 대, 두 번째는 십팔 대, 세 번째도 십팔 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난 유월엔 보잉은 프라보워가 주문한 에프 십오 이엑스 스물네 대가 거의 완성되었다면서 이 역시 이천이십육 년에 인도가 시작될 것이라고 하였죠. 사실상 인도네시아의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은 돈이 없는 게 아니라 할 생각이 없는 거다. 특히나 최근엔 인도네시아가 대놓고 한국의 뒤통수를 친 사건도 있었는데요. 아주 물먹이는데 선수입니다. 프라보워는 마크롱 대통령과의 만남을 통해 프랑스 나발그룹의 스코르펜 잠수함 두 척을 구매하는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는 대놓고 이천십구 년에 발주한 당시 대우조선해양 천사백 톤급 잠수함 세척 건조 사업을 일방적으로 취소시켜버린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티에스엠이 천사백 잠수함은 인도네시아 팔 조선소와 공동 건조 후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인도네시아 해군 측에 인도될 예정이었으나 현재 육 년째 답보 상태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지속적으로 신용장에 서명을 하지 않아 건조 작업에 돌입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결국 프랑스 스코르펜 잠수함 두 척에 대한 계약 체결이 최근에 이루어진 것이죠. 문제는 대우조선해양 현 한화오션이 이천십구 년 잠수함 건조를 위한 설비 팔백억 원어치를 선 발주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팔백억이란 거액을 기업이 고스란히 떠안게 된 것이죠. 아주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뭐 이런 상황에서 수출 물꼬를 터준 고마운 국가라는 헛소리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국적이 어딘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인도네시아를 공동개발국에서 퇴출시키게 된다면 불확실성 리스크가 해소되어 케이에프 이십일의 주가는 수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한국이 인도네시아가 아닌 다른 파트너를 찾기는 어려워 보인다는 뭐 저주 반 상상 반 기사를 작성하곤 하지만 실상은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입니다. 단순히 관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구체적인 협력들도 제시되고 있는데요. 현 상황 가장 가능성이 높은 국가는 바로 페루입니다. 지난달 한국방위사업청장은 페루 국방장관과의 면담을 통해 지상장비 협력 총괄협약, 해군 잠수함 공동개발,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부품 공동생산 등 세 건의 협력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카이와 페루 국영 항공청 간 맺은 케이에프 이십일 부품 공동생산은 현재 진행 중인 페루 공군 차기 전투기 획득 사업 수주에 우호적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으며, 또한 페루 역시 케이에프 이십일 부품 협력을 통해 중남미 지역의 항공허브로 발돋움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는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 지난 삼 일 페루 의회는 드디어 공군용 전투기 스물네 대 구매에 대한 예산을 승인했습니다. 특히 승인된 금액을 보면 현재 거론되고 있는 기종 중 케이에프 이십일이 가장 유력해 보이는데요. 페루는 순수 대당 도입 단가를 총 이십억 달러로 설정했는데 이를 대당 단가로 환산하면 팔천삼백만 달러, 즉 천팔십삼억 원 정도입니다. 그러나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라팔 에프 십육 블록 칠십, 그리펜 이에프는 최소 도입 비용이 싸게 잡아도 천오백억이 훌쩍 넘어가는 상황인데요. 강구영 카이 사장은 해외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대당 가격이 팔천만 달러, 약 천억 원 수준이며 비행시간당 유지비도 만 사천 달러에 그쳐 매우 경쟁력 있는 전투기가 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듯 페루 의회가 통과시킨 예산안은 정확히 케이에프 이십일 스물네 대 도입을 위한 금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에 페루 현지 반응도 상당히 좋은데요. 대다수의 네티즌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다소 라팔 에프 포는 페루 공군을 위한 스물네 대의 새로운 전투기 구입 목록에서 제외되었을 수 있습니다. 엠마누엘 마크롱은 페루의 잠재적인 콜롬비아 대통령 구스타보 페트로에게 동일한 전투기를 제안했습니다. 아무래도 모든 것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선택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페루는 현재 콜롬비아, 칠레, 아르헨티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스물네 대를 유지해야 하고 한국과의 협정에 따라 케이 투 블랙팬서 전차와 케이에스에스 쓰리 잠수함을 구매해야 합니다. 라고 하였죠. 페루의 공군 전투기 도입 사업이 빠르게 진행됨에 따라 한국 국방부에서도 이례적으로 입장을 표명하여 화제가 되었는데요. 국방부는 지난달 이십오일 케이에프 이십일을 콕 집어 현재 수출 협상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뭐가 됐든 인도네시아는 아니란 소리죠. 이런 상황 가운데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잠재적 에프 이십이의 후속 전투기가 된다는 충격적인 분석도 나와 화제인데요. 에프 이십이는 세계 최고의 공중 우세기로 불리는 절대 제공권 장악 능력의 전투기인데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성능 개량으로 인해 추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추력대 중량비와 기동성을 지니게 되어 에프 이십이급의 제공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비밀은 바로 초음속 순항 능력, 즉 애프터버너를 사용하지 않은 채 초음속에 들어가는 슈퍼크루즈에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주변 공군력에 대응함과 동시에 해외 수출 시장에서 경쟁하기 위해서는 초음속 순항 능력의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이로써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고 피탐 확률을 줄여주며 빠른 기동성을 갖게 해주어 현대 전투기의 경쟁력을 크게 올려주는 슈퍼크루즈인데요. 다만 이를 위해서는 항공기의 심장인 엔진의 극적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기술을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은 인도 덕분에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졌죠. 지난 삼월 인도는 독자형 오 세대 전투기 예산을 승인했습니다. 일명 에이엠씨에이, 전체적인 크기나 무게가 케이에프 이십일과 거의 유사한데요. 그래서 일 차 모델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과 동급인 에프 사십사 아이엔에스를 사용하고 이어 마크 투부터는 슈퍼크루즈가 가능한 엔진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인도와 프랑스는 이천이십삼 년에 신형 엔진 공동개발에 대한 합의를 마친 상태이나 유럽의 짱깨 아닌 프랑스의 통수로 현재 사업이 무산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프랑스가 에프씨에이에스에 전념하기로 하면서 인도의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것이죠. 이에 인도는 미국 지휘사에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는데, 개발 중인 에프 사일사의 개량형 에프 사일사 이이 엔진이 그 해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인도가 처음에는 막대한 개발비를 지불해야겠지만요. 이 버전은 공기 흡입 유량을 팔십오 킬로그램 퍼 세크로 늘리고 티아이티를 높여 에프 사일사 엔진과 비교해 출력을 십팔 퍼센트 향상시킨 것인데요. 최대 추력이 이만 육천 파운드에 달하고 기존 에프 사일사 엔진의 터빈 구조물만 교체하는 방식으로 업그레이드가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인도가 개발비를 부담하면서 이 엔진이 세상에 나오게 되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도 장착이 가능하고, 이는 현재 극강의 추중비 이 점 오육 대 일을 더욱 한 차원 높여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기동성을 지닌 전투기로 개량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아시아의 에프 이십이가 된다고 해도 무방한데요. 여기에 스텔스 기능까지 갖추게 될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 이상 베이비 에프 이십이가 아닌 베이비 몬스터 에프 이십이가 되는 것이죠. 반대하면 중국인